어떤 사람의 자살로 인해서 유가족들은 굉장히 큰 슬- 슬픔을 안고 또 보이지 않는 어떤 것들에 또 영향을 많이 받는다고 하더라고요.
음, 네.
이제 이번 시간 주제는 내 주변에 자살한 사람이 있다면 조심해야 할까? 어떻게 해야 될까? 약간 이런 겁니다.
음. 자살 영가들은 굉장히 슬퍼요. 한이 많고 원이 많고 얼마나 힘들었으면 내 목숨 내가 끊었겠어요. 그들은 천도에도 솔직히 잘 안 들어, 안 올라가요. 못 올라가요, 솔직히. 음. 본인의 명을 다 하고, 어, 이 현생에서 살지 않고, 어, 내 목숨 내가 끊었기 때문에 그 명을 다하지 않았잖아요. 그 본인의 임무가 있고, 올 현생에서 할 임무가 있는데, 그래서 그들은 갈 데가 없으니까 가족들, 뭐 내지는 지인들, 친구들, 뭐 동창들, 나랑 친했던 애들 이렇게 자꾸 왔다 갔다 하는 거죠. 왔다 갔다 하다가 나하고 가장 잘 맞고 내가 갔을 때 가장 편안함을, 편안함을 내가 쉴 수 있는 그런, 그런 사람이 있다.
네.
그런 공간에. 그러면 거기에 머물게 돼요.
아, 그리고
어, 당연하죠. 근데 일반인들은 눈으로 보이지가 않으니까 모르잖아요.
예, 예.
그래서 거기에 머물게 되면서 자꾸 본인이 갖고 있었던 그 염을 살아있을 때 죽기 당시에 그 힘들었고 막 이런 그런 염을 갖다가 자꾸 그 친구한테 자꾸 줘요. 상대방한테. 그러면 그도 갑자기 또 생각, 그러니까 뭐 신가물이다, 영이 좀 바, 영감이 좀 발달됐다, 영이 맑으신 분들은 갑-, 그 자살영가가 이제 나에게 오면, 찾아오면 갑자기 그 친구가 생각이 날 때도 있어요. 이유 없이. 어, 내가 왜 그 친구가 갑자기 왜 생각이 나지? 이렇게 오래됐는데? 그리고 걔가 왜 나, 내, 내 생각에 뇌리에 이렇게 스치지? 막 이런다고요. 그럼 그게 온 거예요. 뭔가 메시지를 전하고 싶어서도 오고, 뭐 오갈 데가 없으니까 좀 쉬려고도 오고, 좀 붙어 다니면서 같이 다니면서 뭔가 좀, 음, 뭐 얻어먹기도 하고, 뭔가 좀 이러길라고 오는 경우들도 있죠. 어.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되면 갑자기 슬퍼지고 우울해지고, 처음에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?
네.
한 뭐 시간이 좀 지났어. 일 년, 이 년, 삼 년 그 시간이 계속 가면 갈수록 나중에는 자살을 하고 싶은 거예요. 아, 나 죽고 싶어. 너무 허망해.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되지? 내가 이렇게 살아서 뭐 해지? 내가 뭘 위해서 이렇게 누굴 위해서 살아야 되는지 막 이런 의문이 들고 부정적인 생각을 자꾸, 어, 그런 하게 되는 거죠. 그러면 이제 그런 자살연가들은 일부러 그러려고 오는 건 아니지만, 어, 기운도 틀르고 음의 기운이고 양의 기운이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그도 자살연가의 기운으로 우울해지고 침울해지고 막 자살하고 싶은 생각, 충동이 막 일고 막 이런 거예요. 어.
어떤, 제가 저번에 얘기했죠. 어떤 조상이 살아생전에 어떻게 살았던, 잘 살았던 조상이 오면 괜찮은데 너무 힘들게 살고 막, 어, 찌들게 살고 막, 막 이렇게 아파서 돌아가시고 막 힘들어서 돌아가시고 막 이랬던 분들 오면 나도 똑같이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.
네.
어. 그 자살연가가 그렇게 와갖고 그렇게 있, 있는데, 음, 나 또한 시간이 오래 지나다 보면 그하고 혼혈일체가 될 수밖에 없어요.
네.
그럼 나도 재수가 안 따라주고 뭔가 하는 일도 좀 막히는 것 같고 막 이렇게 된다고요. 어, 그래서 굉장히 자살연가, 제가 얘기는 하지만 그 태아령 일 번, 그 다음에 이 번 자살연가예요.
예.
그런 영가들을 잘 천도해서 보내야 돼요. 정말로. 음.
이게 친인척이 아니라도 그냥 뭐 직장 동료라든지 뭐 친구라든지 이런 거 다 해당이 돼요.
그럼요. 어, 그럼요. 왜냐면 내가 그 죽은 망자가 찾아갔을 때 내가 편안하게 좀 있을 수 있는 공간이 있다.
예.
얘는 좀 나하고 좀 맞다. 어느 정도, 아, 나 얘한테 있으면 좀 좋을 것 같아. 이러면 거기에 머물게 된다는 거죠. 어. 내가 꼭 어떻게 해서가 아니라 내가 꼭 그 친구랑 뭐, 아, 나 별로 그렇게 안 친했는데요. 뭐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잖아요.
네. 예.
어. 그렇지만 한 번이라도 두 번이라도 같은 직장 내에서 얘기도 하고 뭔가 밥도 먹고 뭔가 연이 있기 때문에, 응? 그렇게 얼굴 대면이 있었기 때문에 어, 그렇게 찾아오는 거지, 뭐 전혀 모르는 뭐 그런 경우도 있긴 해요. 전혀 모르는 뭐 상가집에 잘못 가가지고 뭐 이상한 부정이 뭐 그런 거는 있지만 이거는 또 다른 맥락이, 맥락인 거죠.
음.
어. 그래서 어, 내가 갔을 때, 자살연가가 내가 찾아갔을 때 좀 편하다, 좀 있기 좋겠다 하는 그런 판단이 들면 거기에 머물게 되는 거예요. 네. 보이지 않기 때문에 뭐 어떻게 알아요? 어? 누가 알겠어.
그쵸.
어. 그러나 이제 그 찾아간 그 사람 같이 지가 선택해서 같이 있겠다고 한 그 사람은 이제 힘들어지는 거죠.
예. 어떻게 보면 또 그 당사자는 재수 없다라고 또 생각할 수도.
당연한 거죠. 음. 그래서 또 자살이 자살을 낳게 되는 거고, 자살 연가가 또, 어, 같이 다니면 또 같이 붙어 있, 있으면 또 이제 또 자살을 하게 되고, 음, 그렇게 되는 거예요.
예.
그리고 자살 연가가 꼭 오지 않았더라도 내가 맨날 부정적인 생각, 우울하고 맨날 침울하고, 아우 나 죽고 싶어, 살기 싫어, 이런 생각을 하면 그 파장 때문에 그 파장하고 같이 맞는 자살 연가가 찾아와요. 요렇게 보고 있다가, 어, 쟤 나랑 똑같네. 그래? 어, 나랑 똑같네? 어, 나랑 잘 맞네. 이러고 또 온다고요. 응. 그런 경우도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, 제가 항상 하는 얘기가 부정적인 생각보다는 항상 행복 긍정 마인드를 가져라. 그러면 그 파장에 맞춰서, 그 파동, 에너지 파동에 맞춰서 행복한 기운도 들어오고 긍정적인 일도 생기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, 그 안 좋고 막 안 좋은 막 부정적인 이런 기운을 자꾸 낳지 마세요. 어, 그거를 자꾸 만들지 말라고요. 자꾸 만들면 거기에 대한 그 에너지 덩어리가 그 파동이 막 커지면서 거기에 맞는 귀기들의 작용이 같이 얹어서 더 그게 안 좋아져요. 음, 그런 원리라고 보시면 돼요.
좋습니다. 네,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네.